안녕하세요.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에서는 짚풀로 잠자리 목걸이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자리는 애충에서 성충이 될 때까지 모기를 잡아먹는 이로운 익충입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짚풀공예 교실에서는 어린이를 위해 비교적 만들기 쉬운 잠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집으로 잠자리 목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 만드는 재료는 짚인데요. 이렇게 요즘 논에 이렇게 벼가 있습니다. 요 위에 부분이 보면 쌀인데 추수하고 나서 벼를 말리면 이렇게 말라져 있죠? 이걸 가지고 잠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볏짚 껍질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굵어요. 여기는 얇아요. 이 부분을 자를 거예요. 이렇게 나란히 놓고 여기를 잘라줍니다. 아랫부분은 잠자리 몸통이 될 거고 윗부분으로 잠자리 날개를 만들 겁니다. 잠자리 날개는 아까 새끼줄 꼬았던 걸로 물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날개 부분은 팔자로 만들 건데요. 이렇게 동그랗게 반대쪽 팔자, 팔자 된 거 보이시나요? 하나 팔자 더 이렇게 하셔서 이 부분을 묶어줄 겁니다. 지금 제가 묶는 방법이 어려우시면 일반적인 매듭하는 방법으로 묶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묶어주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란히 놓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줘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위로 감아주고 엄지손가락 아래로 감아요. 또 한 번 아래로 감고 엄지손가락을 빼줍니다. 생긴 고리 사이로 얘를 끼워줘요. 이렇게 끼우고 나서 처음에 있었던 이거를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다 보면 묶였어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매듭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저분한 부분들은 가위로 다 잘라주실 거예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렇게 다 잘라주시면 잠자리 날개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몸통을 만들어 줄 건데요. 아까 밑에 부분을 잘랐던 거 가지고 잠자리 몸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로 충분히 적셔주세요. 두세 개 정도 빼주세요. 이거는 머리 부분 통통하기 위해서 빼주는 겁니다. 아랫부분을 가지런히 해주시고 목걸이 끈이 있어요. 매듭이 있는 이 부분을 가운데로 감춰주세요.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가게 잡아주신 다음에 끈으로 묶어줄 건데 끈이 될 부분은 나란히 잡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 위로 감고 위로 감은 거 보이시나요? 아래로 감고 다시 아래로 감고 엄지손가락을 빼주면 고리가 생겨요. 이 고리 부분에 얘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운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나왔던 처음에 있던 걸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돼요. 이렇게 꽉 묶어줘야 돼요. 살짝 묶으면 풀리거든요. 묶고 나서 잠자리 머리 부분이 통통하잖아요. 그래서 이 통통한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얘를 감아줄 거예요. 묶었던 남은 끈으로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 아까 남겼던 걸로 잡아서 더 감아주세요. 머리 모양을 통통하게 감아주시고 나서 그냥 놔두면 얘가 풀리잖아요. 이 부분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릴 건데 이때도 충분히 적셔주셔야 됩니다. 충분히 적셔주시고 하나씩 꺾어서 아래로 내릴 거예요. 아래로 내려줍니다. 내릴 때 이렇게 돌아가면서 내려주셔야 예쁘게 잠자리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돌리면서 저는 이렇게 돌리면서 꺾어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꺾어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다 내렸습니다. 그리고 머리 모양을 손으로 예쁘게 만져주세요. 다시 이 부분을 묶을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을 끈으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란히 놓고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고 엄지손가락 위로 한 바퀴, 위로, 아래로 한 바퀴, 아래로, 또 아래로 한 바퀴, 엄지손가락을 빼주면 고리가 생깁니다. 이 고리 사이에 넣어주세요. 처음에 댔던 부분을 당겨주세요. 그럼 묶인 거예요. 이렇게 묶고 잠자리 머리와 몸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저분한 건 좀 잘라주시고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다 날개를 넣을 건데요. 몸통을 이 등분 해주세요. 이렇게. 이 사이에 날개를 넣을 겁니다. 날개를 사이에 넣어주세요. 보이시나요? 넣고 나서 이 부분을 묶어줄 겁니다. 끈으로 묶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이렇게 묶어서 잠자리 모양이 좀 나왔죠? 이 부분, 아랫부분 한 번 더 묶어줄 겁니다. 이렇게 묶고 나서 지저분한 건 다듬어서 잘라주고요. 이제 잠자리 꼬리 부분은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 잘라서 잠자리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엔 잠자리 눈을 해주실 건데요. 잠자리 눈은 이런 핀이 있습니다. 이 핀으로 이렇게 꽂아서 잠자리 눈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가 완성되었습니다.